굉장한 실력자를 만났습니다. 그래서 두드려 맞았고요. 가슴이 철렁철렁 쿵쾅쿵쾅 진동을 합니다.
저는 그냥 운이 좋았을 뿐이에요.
과연 당신 나 이길 수 있을까? 이런 기분이었나요?
아니 그냥 저 운이 좋았던 거죠.
거대한 산과 마주하고 있습니다.
아이 뭐 그냥 자그마한 언덕이죠.
하지만 제가 돈 걸리면 달라지는 거 아시죠?
아 그럼요. 미친놈이잖아요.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잘 얻어먹을게요.
맛있게 드세요.
얼마나 쓰셨죠? 한 달 동안? 이번 달?
한 300?
가위바위보! 찌! 이렇게 찌라고 음성딜 넣고 동네에서 이겨버리는, 그리고 공이 어려운 이런 상황. 잘 부탁드려요.
아 그럼 제가 잘 부탁드리죠.
제가 항상 걸리고 있습니다.
아 저도 이제 겸손하게 하려고요.
조용히 좀 하세요.
운이 너무 좋았어요.
조용히요.
오케이. 와 얘를 어떻게 이기지 이제?
그렇지!
이렇게 모아친 애를?
야! 아, 그거 건드리네. 자, 이 각에서 2쿠션 보기란 쉽지가 않거든요. 그렇죠. 이게 각이 죽진 않는데 어려운 각이었어요.
죽었니?
전 다 알아요. 길은 다 알아요. 들어갔어요.
엉탱이 들어갔고.
어! 제발! 앙!
아 괜히 봤네. 못 보고 있을 거.
네. 오케이. 그리고 뒷공까지 내려와주면 투법에 한 걸음 가까워졌죠.
5개씩 쳐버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당신은. 몸이 이제 풀리셨네. 이야, 거의
아니, 이거 진짜 딱 걸렸으면은 들어갔는데 잘 쳤어요?
뭐 이거는 잘 친 건 아니죠. 잘 쳤으면 들어가니까.
305만원 쓰겠는데 좀. 너무 짧아요. 너무 맨날 그렇게 치면서 너무 어려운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렇지!
오, good shot. 빨리 끝나겠는데요, 이 경기는? 킥 조심하시고.
제가 알아서 할게.
그러니까 틱틱틱틱 하잖아요, 여기서도.
그러게요. 많이 앞서갑니다. 하지만 절대 노방심.
틱 소리가 나죠. 우와, 운이 좋았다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튀어송! 우와! 그리고 공을
와, 잘 쳤는데. 그 자리 나와줄 수 있어요? 자리 3.
이거 어떻게 치실까요?
고민이 됩니다.
아니, 그렇게 쪼이 나면 오!
오! 와.
오!
까비 까비 까비.
아씨!
아니 벌써 절반을 치셨는데요?
공을 보고 치는군요.
확실히 쉬운 공 앞에 강하고 어려운 공 앞에 약하시네요.
모두가 그렇죠, 뭐.
그렇죠. 쉽진 않지만 살아갈 방법을 연구해야 한다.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고요?
이렇게 되죠. 쫑당이라 들어보셨나? 들어봤어요? 쫑으로 쳤죠.
예.
쫑이 뭔지는 알지?
예, 예.
우연이라 생각하나 보다 지금. 우연이 맞아. 야.
와, 개 어려워. 얇게 한 개라는 말을 아세요?
와! 지렸다!
야, 그거 어떻게 쳤지 이 새끼가? 기본적인 걸 못 치는데? 뭐 이런 건 고민 안 하잖아 우리.
이거 어떻게 칠 거야?
고민이 들어갑니다 이제 이런 데서. 와, 어? 뭐야? 뭐야?
기회야.
와.
아, 어떻게 되는 거야? 아니 딱 붙여버려. 아예 딱 주차 파킹. <laughs> 아! 키 왼쪽.
와, 썩이 나네요, 썩. 뭐야? 하나는 맞아.
제발 하나가
와, 뭐야? 뭐, 잠깐만.
원쿠가 맞겠죠. 근데 원쿠에서 죽을 일이 없겠지. 죽을 일이 없겠지.
진짜 지금 되게 위기야. 근데 할 수 있어 너. 힘이 너무.
생각 진짜 개짧구나.
하나 다 기대하시네 정말.
아, 미안해요. 뒤였어.
재밌다 너. 손가락 묶어놔야겠다 다음부터. 수전증 있니?
와, 너 정말 재밌다.
와!
저? 한 번에 가는 건 좀 그랬죠?
와. 오케이. 관심이 엄청 많으시네?
짧게 제발 어떻게든 들어가라 제발. 맞고 튕기고.
맞고 V자.
아, 내가 얘한테 질 수가 있을까?
이거. 와, 나는 왜 이렇게 공이 어렵지?
어, 나도 왜 이렇게 공이 어렵냐 이거?
거슬리지, 거슬리지.
뭐 알아요?
<laughs> 죄송합니다. 거슬리죠. 왜 안 거슬리죠? 딱 거슬리게 쳐놨는데. 딱! 저는 야, 이게 어떻게 뒤로 빠지지?
와, 진짜. 와, 이거는 운이 좋았다 내가.
와, 신나오네.
이야, 이거 옛날에 먹은 기억이 있습니다.
와.
2쿠션으로.
돌아오셔야겠죠?
4점에서 멈춰버렸어 득점이. 더 이상 후회 남길 만한 플레이를 하지 말자 신들아. 굉장히 멋있는 말 했어 방금. 후회 없는 플레이 할게요.
뭐라고요? 후회 없는 플레이요?
내 플레이에 대해서 확신을 갖고 치겠다는 거니까.
야, 이러면 후회가 없죠, 당신은.
아니 근데 어떻게 이런 플레이.
확신을 갖고 쳤죠?
야, 어떻게 갖고 놀지 몸을 여기서? 후회 없이 갖고 놀려면.
대대장님, 가상의 선.
근데 이게
가상의 선 지우고 다른 선 찾기.
아니 그러니까 투쿠가 맞는데 아 빠지는 게 너무
대대장님, 선 긋기, 선 이어 그리기, 선 고치기.
잠깐 잠깐. 아 시끄러워요. 아 미안합니다. 그래 이렇게 치면 되잖아. 아. 그렇지 그렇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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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 정확하게. 야, 내 공은 뭐 다 어려워. 내 공은 왜 이렇게 어려워?
아 맛집도 없네. 이야. 그렇지.
와.
야 이런 비껴치기 사실 진짜 먹어줘도 되는 건데. 와! 와 뭐야?
이건 사실 눈 감고 쳐도 들어가는. 와.
뒷손? 뒷손? 와! 짱이다! 우와 짱이다!
아, 이걸 보자. 어디 보자.
눈 감고 쳐도 들어가던데 이런 건.
어? 아, 나 왜 다이렉트로 치셨구나.
아 진짜 미쳤나봐. 아니 화이팅!
따라갈게요, 형수씨. 처음 본 게 맞아요, 그냥. 고칠 필요가 없어.
큰일났다 진짜 큰일났다. 뭔가 싸하다.
눕잖아?
아.
그럼 각이 보여. 쫑이 어떻게 안 나니? 아, 아깝다. 쉬운 건 아니고 중구 정도 된 것 같아요. 야, 쫑 내가 치는 거 보고 하고 싶었구나, 너도.
와! 나도 그럼 뒤로 빠질 수 있다는 건데. 오유!
이야, 어떻게 풀어내실까?
하하. 대충 치고 뽀록파? 아 이거 안 될 것 같아. 너무 너무 무서워요.
그래놓고 여기 치면 진짜 죽여요.
아 왜요?
방금 졸. 와! 아, 까비.
아 돼! 거긴 안 된다!
살아. 안 죽어요.
와! 자 이거는 어렵습니다만
3쿠로. 이야.
아 크게 나오네.
모아치기까지. 오, 오케이.
착.
와.
아, 이렇게 길어져? Nope. 야, 이거 죽을 수도 있겠는데.
오?
동점입니다, 그러면.
야, 내가 너무 어렵다 이거.
야, 끌어당겨치기. Nope. 도전 성공. 박수?
짝짝.
하나 나왔나요?
예. 아, 이런 엇각을.
아, 그리고 죽는 거 따는 거 이거 대단히 큰 거거든요, 여러분. 나는 뭐 잘 치잖아, 원투. 빛의 진간.
아.
잘 보세요.
아, 안 될 것 같은데.
어?
아, 다행이다. 그래도 안 죽었어.
야, 이제 안 죽는 걸 다행으로 하시는 메타까지 가셨구나. 빨리 끝내드릴게요. 이야, 예술이다, 예술. 내가 이겼다.
아,
아, 오랜만에 이겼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람 죽으라는 법 없습니다. 이게 벼랑 끝에 몰리니까요. 집중력이라는 것이 코도 크고 난 토끼예요. 오늘의 컨텐츠 승준이랑 먹방하기.
아!
징그리는 승준이가 화내면 눈치를 봐줘. 승그리가 화내니까 징그리 눈치를 보잖아요. 승그리가 화내면 징그리는 어깨가 축.
와! 자, 오늘은 제가 졌습니다. 여러분, 제가 졌고요.
방송하는데 중간에 손 빼야지. 방송 중이지? 오케이.
방송에 좀 손 대면 안 돼?
어?
나 손 낼 건데?
어?
손 낼 건데? 야, 진영이 맛있는 거 초밥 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요. 여기서 인사드린 게 맞죠?
예!
여러분, 다음번에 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감사합니다. 야무지게 먹겠습니다. 또! 잘 먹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 맛있어. 배불러.
야, 맛있네.
<laughs> 나도 진영이 많이 샀으니까 그 정도는 뭐.
그럼요.
공짜로 먹는 술이 이렇게 맛있다?
근데 왜 정치원이 껴가지고.
야무지게 잘 먹었습니다.
제가 샀고요. 저는 이런 게 아까운 게 아니라 오늘 졌다는 게 너무 아쉬워요. 저 스스로 문제를 저는 파악을 할 거예요.
왜요?
다음부터 안 질 겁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아, 맛있어. 잘 먹었습니다. <laughs>
안녕.